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모장입니다. 자, 오늘 게임 바로 그레니라는 게임입니다. 요즘 너무 핫하더라고요. 좀 됐는데 핫한지 하도 해보라고 하는 사람이 많길래 어, 이 미친 할머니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노멀로 한번 해볼게요. 저는 초보니까요. 어떤 스토리인지도 모르고, 아니 근데 이게 왜, 왜 갇힌 건지도 모르고, 저는 이게 어떤 스토리인지는 저도 잘 모르기 때문에 어, 그냥 한번 해봅시다. 여기가 뭐 이제 미친 할머니가 자주 뜨는 그런 집인 것 같은데. 뭐야, leave this home. 헉, 누구? 어! 어떻게 숨어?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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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원래 이렇게 들켜? 어, 또 오는 거 아니야? 어? 어. 아니, 왜 가요? 어, 개 무섭네 이거. 야야야야야야! 야, 이거 이거 마우스로 하기 진짜 힘들다. 이번엔 패드로 합니다. Day one 다시. 아무것도 없고. 이거 엎어. 그래, 이거거든. 이렇게 빨리빨리 진행돼야지. 이거 컴퓨터로 하니까 블루스택이나 녹스로 하니까 느리더라고. 왜 안 와? 그래서. 헉! 아이씨, 큰일 날 뻔했네. 안녕히 가시고. 내가 있는지 모르는 거 아니야 지금. 어, 다시 온다. 다시 올라오고. 아줌마. 어. 아니 왜 안 가 얘? 슉슉. 천천히.
할머니 없어졌어. 여기는 숨는 데죠? 아, 깜짝이야. 어! 어, 나! 야, 데이 투 그냥 해. 아, 개 깜짝 놀랐네, 씨. 아, 왜 이렇게 지능적이야. 왜 이렇게 힘들어, 이거? 어우, 존나 무섭네. 아우, 씨. 제가 왕년에 여러분들, 어? 제가 왕년에 공포, 뭐야, 저거 덫을 막 밟고, 야, 저기다가 놓으면 어떻게 나가냐, 내가. 제가 왕년에 여러분들 공포게임 전문 아니었습니까? 제 채널이. 와봐! 이거 오 일 다 지나면, 아, 깜짝이야. 와, 나 오 일 다 지나서 이건 줄. 와, 이거 씨. 데이 쓰리. 어떻게 탈출하지? 아니, 일단 여기 덫이 있어. 이거를 들고 던져. 그다음 숨어. 오케이, 여기까지는 완벽한 스토리입니다. 음, 백 퍼센트지.
Do you want to play hide and seek?
음! 하... 벽자들 이런 거 액자들까지 다 떨어지는구나. 아, 그거는 몰랐네. 잠깐만요.
Bye! Bye! 깜짝이야, 뭐야. 아니 이거 데이 파이브까지 가면 어떻게 되는 건데 이게. 다시 들어. 들고 던져. 그 다음에 숨어. 아, 일단 밑에 내려갔을 때 부엌이랑 뭐가 있는데 이거 아이템을 어디서 가져와야 되지? 뭐야, 이번에 그냥 문 열어놓고 가네? 씨! 어. 어. 올라가 올라가! 야, 올라가 올라가! 닫어! 들어가. 아, 아, 아 편안. 컨트롤 지려버렸다. 할머니 지금 이 층 올라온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땐 말이죠, 오른쪽 화장실인 것 같습니다. 어, 아니네? 어? <laughs> 존나 무서워. <laughs>
Do you want to play hide and seek?
음. 안 들켰다. 뭐야? 안녕히 가시고. 아니 무슨 덫을 몇 개를 깔아놓는 거야 저 할머니. 와, 여기 덫 있어. 어, 어, 어. 음! 오지마 이 새끼야! 으악! 으악! 음, 문 닫아! 음! 아! 하. 뭘 해야 되는 건데 이거? <laughs> 어? 야, 이 키스! 다시 간다. 할머니 나와. 총 맞고도 사나 보자. 나와. 던져. 들어가. 문 닫고.
나와 이씨. 오케이. 아, 뭐야. 오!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이게 에이아이, 오, 에이아이 왜 이렇게 똑똑해? 못 봤지, 이거. 못 봤지, 못 봤지. 아,
I see you.
뭘 아이씨유야, 이 자식아. 잠, 뭐, 뭔 소리야, 방금. 숨어. 아무도 없으니까 빨리 가요, 양반아.
Where are you?
여기 있다, 이 새끼야. 어, 뭐야, 저거. 뭐 한 거야? 저 뭐 한 거야? 지금 통과한 건가요? 뭐야, 뭐 하는 거야, 저 아줌마니. 어, 맞네. 열렸네, 저기. 원래 안 열려있던 데잖아, 저기. 방금 숨길 잘했다. 내가 숨자마자 또 올라오네. 이 갓나 새끼. 일로 와봐. 씨, 빨리 가. 야, 여기 있는 거 아는 거 아니야, 사실? 어, 간다. 와, 저 덫 설치해 놓은 거 봐, 저거. 조심하고. 와, 덫을 몇 개를. 아, 밟아. 오는 거 아니지?
Surprise, motherfucker.
미친! 어디야, 여기? 앉아. 어, 뭐야, 여기. 어, 나 소름 돋아. 와.
Do you want to play hide and seek?
웃지마, 이씨. 아. 여기 제대로 뭐 하는데도, 뭐 하는 곳인지도 못 봤는데, 지금.
Do you want to play hide and seek?
여기 또 뭐야? 이건 뭐야? 뭐가 이렇게 비밀 통로가 많아, 이 집은.
어, 이거 바깥이에요? 뭐야 이거? 못 여네. 어, 종 울렸다. 내려가. 빨리 내려가. 아, 여기 있으면 안전해. 이게 뭔 소리야? 산탄총? I need a shotgun. 어, 샷건이 있어 여기에? 오는 거 아니지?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갑니다. 자, 할머니를 따돌리는 방법 아주 쉽죠. 자, 오른쪽으로 해서 쭉 가서 오른쪽으로 해서 여기로 해서 앉습니다. 그 다음에 들어가요. 아, 쉽죠. 할머니는 이곳에 못 들어오니까요. 나는 그럼 키를 못 구한 거 아니야 지금까지 하나도. 키 구하기 개 힘드네 진짜. 망치 버려. 아니 무슨 용도인지 모르겠어 망치도. 뉴비니까 이게 뭐 할 게 없네. 그래서 어떻게 하는지를 모르니까. 아, 그래도 최대한 오래 살아남았다. 이거 종 조심하고. 키를 찾아야 되는 거잖아, 그지? 음, 어떻게 너 유명하 코코가이테 맘맘 음. 들어와 이씨. 뺑뺑이 돌기 수법이다 이 새끼야. 들어와. 와 일로 들어와. 내가 더 잘 뛰나 네가 더 잘 뛰나 한번 보자. 들어와. 어디로 가야 되지?
I see you.
갔다. 조심히. 아니 털 게 없는데 뭘 털으라는 거야? 어? Shotgun? Shotgun parts. 또 존나 오겠군. 어씨.
일로와. 난 너 피할 수 있어 이제. 옛날에 내가 아니야 이 새끼야. 들어와. 들어와. 난 이 층으로 간다 이제. 계속 이거 액자 다 떨어뜨려 이거 귀찮게. 다음에 일로 쭉 들어가서 문 닫고 안으로 들어가 줍니다. 아, 너무 좋고. 문 열어주는.
Do you want to play hide and seek?
아니, 키가 없어. 저는 왜 키를 하나도 못 봤죠 지금까지? 여기도 안 털어봤잖아. 템이 없어. 다 털어봤고. 아, 미쳐? 어, 뭐야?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뭐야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그래서? 어! You shut the fuck up! Game over. 아, 오 일이 지나면은 그냥 아예 게임이 끝나나 보네. 아, 뭐야 이거? 고고지.